이번 주 채널i 산업뉴스에서는 현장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LNG산업협회 김창규 부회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네, 먼저 이제 엘엔지 협회가 이제 엘엔지 산업 육성이라든지 뭐 친환경 에너지 생태계 조성 이런 쪽으로 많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신데, 첫 번째 질문은 먼저 엘엔지 직수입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그 엘엔지 직수입이 도입된 배경이 뭔지 좀 궁금합니다.
예, 그 우리나라는 한 거의 사십 년 전에 이 엘엔지라는 그 당시에 이제 상당히 청정하고 고급 에너지를 갖다가 국내의 국민들이라든지 기업들에 공급하기 위해서 가스공사라는 체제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엘엔지는 반드시 이, 이것을 기화시켜서 배관을 통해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환상 그 배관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가스공사 독점 체제로 한 사십 년간 운영을 쭉 해왔습니다. 그런데 한 이십 년 전부터 이런 어떤 에너지 효율성도 높이고 또 다양한 소비자의 선택권을 주기 위해서 이제는 자기가 필요한 어떤 그런 엘엔지에 대해서는 자가 소비용이란 전제하에 산업에 필요하거나 발전에 필요한 용도를 한정해서 그렇게 에, 직수입이라는 어떤 그런 제도를 통해서 국내에 약간의 어떤 경쟁의 효율도 좀 주고 다음에 좀 더 에너지 절약이라든지 에너지의 도입의 어떤 그런 선택폭을 넓히는 방향으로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네.
한 이십 년 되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십 년이면은 그 현재 우리나라 그러면 직수입 규모가 좀, 어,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저희 우리나라 엘엔지는 최근 보면 거의 우리 국민, 어, 인구 규모에 비슷한 톤입니다. 그래서 한 사천오백만 톤 그렇게 되고 주로 중동이라든지 호주라든지 최근 들어서 미국이나 아시아도 이렇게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음,
그건 이제 엘엔지를 갖다가 다양한, 어, 공급선을 통해서 해야지 에너지 안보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공급선을 다양화했는데 민간 발전사라든지 공공발전사에서 이렇게 도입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천이십 년 들어서인가요? 그래서 거의 이제 규모가 전체 엘엔지 사천오백만 톤, 오천만 톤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거의 천만 톤 가까이 됐고, 작년에 드디어 이제 엘엔지 직수입 규모가 가스공사를 통해서 들어오지 않고 이런 직수입 규모가 천만 톤이 넘었고, 거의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지금 점하고 있다고 보시게 되겠습니다.
어, 네. 네, 상당히 좀 많은 양으로 지금 그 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렇다면은 그동안에 이렇게 직수입을 하면서 좀 어떤 에너지 안보라든지 그, 그 생태계 조성에 어떤 좀 성과가 있었는지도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 아무래도 이 도입 경쟁력이라는 게 중요한데 도입을 가스공사에서만 할 때는 또 bargaining power를 활용할 수 있지만 다양한 도입 루트가 있으면 또 그것이 경쟁력을 높이고, 그래서 도입 경쟁력이 높아진 게 제일 큽니다.
예. 네.
그래서 도입할 때 좀 더 싸게 도입한다든지 더 좋은 조건으로 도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예, 축적이 많이 됐고, 한전에서 전력을 구입할 때 전력 거래소라는 어떤 그런 시장을 거치게 되는데, 그 전력 시장을 결정하는 그 엘엔지 가격을 아무래도 다양한 어, 이런 어떤 도입자가 생기면서 그걸 낮추는 효과가 생깁니다. 특히 뭐 엘엔지는 어, 어떤 경우는 석탄 발전보다도 훨씬 더 좋은 효율이 있으면 그게 다 채택돼서 발전도 하게 되고, 그런 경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탄소를 이제 배출하는 것도 많이 드립니다.
네.
석탄 발전에 비해서 거의, 어, 씨오투가 한 반 정도뿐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앞으로 이 엘엔지 발전은 수소나 이런 어떤 나, 향후 어떤 미래의 에너지원으로 가기 위한 좋은 또 어떤 브릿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그게 이제 수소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배관망을 통해서 해야 되고, 그래서 관련된 시설, 인-, 인프라 이런 거 다 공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활용될 가치가 있고, 그래서 지금, 어, 이런 엘엔지 발전이란 어떤 그런 모델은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아, 좀 더 중요하게 좀 생각할 수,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네, 그 에너지 안보에 대한 중요성이 예. 이제 커지면서 예. 그 지난 이월 칠일부터 이제 국가자원안보특별법이 시행이 됐습니다. 예. 이게 어떤 민간 엘엔지 업계에도 여- 영향을 좀 미치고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 이, 그 전까지는, 어, 가스공사에서 독점적으로 도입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가스공사만 비축의 의무가 있, 있었고, 그렇지만 이 지금 이제 에너지의 공급망이 워낙 중요하고 글로벌 어떤 그런 자원 전쟁 이런 하에서 우리가 민간 부분에서도 예외로 할 수 없다 해서 평시에는 당연히 가스공사에서 비축 의무를 지고 구 일분의 가스를 저희가 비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비상시에는 민간 파트도 다 함께 해서 그걸 비축하게끔 지금 한 것이 자원안보 특별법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사실 이런 어떤 그걸 통해서 에너지 안보라든지 에너지 안정적 공급, 특히 가스의 안정적 공급을 위한 민간의 역할은 굉장히 좀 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간의 다양한 또 공공 부분의 다양한 어떤 그런 도입자들이 가서 가스전도 개발할 수 있고, 가스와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 인프라라든지 시설들을 투자를 하면서 그에 대한 어떤 도입 지분을 가지게 됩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그게 나오는 가스를 갖다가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지역에 가스전을 개발한다든지 또 가스와 관련된 시설을 갖다가 확보하면서 우리가 좀 더 안정적인 또 여러 가지 어떤 reserve를 우리가 확보하는 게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관련해서 세제라든지 금융이라든지 다양한 어떤 인센티브를 통해서 좀 이렇게 예, 특히 가스공사가 어, 어, 큰 어떤 빅 브라더가 돼갖고 같이 이제 선단으로 끌-, 끌고 간다든지 그런 어떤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런 걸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게 되면 좀 더 적극적으로 저희가 해외의 어떤 그런 중요한 자원 안보 망을 갖다 확보하는데, 이번 자원 안보 특별법이 그런 계기를 만드는데 굉장히 기여를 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음. 네, 민간 그 사로서는 굉장히 어떤 중요한, 어, 또 역할이 부가, 부여되는 그런 또 계기가 되겠습니다. 그 제가, 어, 다른 뭐 언론 기사라든지 이런 걸 찾아봤는데 직수입에 대한 좀 부정적인 시각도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예. 그 뭐 아시다시피 이제 최근 이천이십일 년 이 년 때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거치면서 엘엔지 가격이 폭등을 했습니다.
네.
열 배, 뭐 심지어 이십 배까지 올라간 경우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엘엔지에 대한 직수입사들이 엘엔지를 도입하면서 비쌀 때는 좀 더, 어, 적게 사고 쌀 때는 좀 많이 사고, 그렇게 해서 국가에서 필요한 엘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의무를 갖다가 해태한 게 아니냐, 그런 이야기가 이제 소위 말하는 어떤 그런 어떤, 어, 어떤 부정적인 시각의 제일 기저에 있는 어떤 그런, 어, 주장입니다.
음. 아. 예. 예, 예.
그런데 요걸 한꺼풀만 조금 더 들어가 보면 그런 어떤 그런, 어, 주장이나 어떤 그런 어떤 이야기가 성립이 안 된다는 걸 조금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선, 어, 이런 어떤 민간 내지 공공의 직수입을 하는 어떤 그런 발전사라든지 직수입하는 산업체는 그 이런 것을 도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에, 이, 이런 어떤 계획된 물량만큼을 갖다가 저희들이 다 산업부라든지, 예, 전력 관련돼서 신고를 다 하게 되게끔 되어 있고, 설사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어, 이런 어떤 계획대로 못 들어오더라도 실제 전력 시장에 들어가려면, 전력 거래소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확보된 엘엔지를 가지고 저희가, 아, 입찰을 하게 됩니다.
네. 예.
매달 전력 시장에서는 입찰에 들어가서 그런 입찰된 가격이 싼, 어, 입찰 가격이 된, 어, 그런 발전소만이 전력을 갖다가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전력 구조, 전력 거래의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주 전력 이 발전을 해야 되는 어떤 발전 사업자의 어떤 그런 어떤 의무 차원에서 볼 때는 그런 어떤, 어, 쌀 때를 많이 사고 뭐 비쌀 때는 적게 사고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예, 하기 어렵게 구조가 돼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설명도 하고 하지만 사실상, 어, 그거는 이제 조금 더 fact finding을 한다든지 좀 이렇게 통해서 조금 더 구체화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조금 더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뭐 부정적인 것보다는 그래도 긍정적인 역할을 많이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예, 지금은 사실 엘엔지 시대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에너지, 엘엔지의 시장 기회, 이걸 도모하기에는 또 너무나 좋은 어떤 그런 파트너십이 될 수 있습니다. 예컨대 가스공사만 하기 어려운 어떤 민간의 어떤 조금 더 발빠른 어떤 그 진출이라든지 특히 발전 공기업의 다양한 어떤 그런 글로벌 엘엔지 발전 사업이라든지 그다음에 터미널을 확보해서 그 엘엔지를 공급하고 이런 것들은 또 가스공사의 거대한 어떤 그런 어떤 서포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국내 엘엔지를 갖다 안정적 공급하는 뿐만 아니고 지금 이렇게 다양한 어떤 그런 어, 이런 또 도입사들이 힘을 합치고 컨소시엄을 구성하면 예를 들어서 아시아라든지 중남미라든지 이런 데에 다양한 어떤 그런 석탄 발전을 씨오투가 좀 더 확실히 반 이상 줄어드는 엘엔지 발전을 바꾼다든지, 그다음에 거기에 청정 조금 고급 에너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엘엔지 배관망을 깐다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어떤 포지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직수입자들이 같이 동참하면 굉장히 저희가 새로운 어떤 시장 기회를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기대됩니다.
음, 예, 예. 네. 음. 네, 아까 그 터미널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민간사에서 터미널을 운영하고 있고 또 새로 건설 중인 터미널도 있고 앞으로 또 구축 계획도 있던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뭐 살짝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은 예,
예, 예. 지금 이제 저희는 기본적으로 가스공사에서 사십 년간 이 가스에 대해서는 독점적으로 책임 있게 다 공급했기 때문에 대부분 가스공사에서 소유하고 있는, 어, 민간, 어, 아니, 가스공사의 인프라 시스템, 예를 들어서, 어, 배를 통해서 가져오면 이게 액화돼 있는데 이걸 또 가져와서 저장도 좀 해야 되고, 그다음에 기화도 시켜야 되고, 또 접안도 시키기 위해서 터미널이 다 필요합니다.
네네, 음,
이것이 굉장히 큰 돈이 들고 있는데 이런 어떤 공공 가스공사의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지만 또 민간도 직수입을 하다 보니까 자기들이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터미널이라든지 공간도 많이 확보하고 있고, 그게 이제 에, 서해안 쪽에도 하나 있고 남해안 쪽에 있습니다.
음,
근데 최근 들어서 지금 남해안 쪽에도 또 새롭게 하겠다고 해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동해안 쪽에도 지금 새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민간 파트에서 하는 것은 국내의 어떤 그런 엘엔지를 긴밀하게, 아, 예, 민첩하게 공급하는 것도 있겠지만 여기서 저장해 놓고 터미널을 통해서, 어, 확보된 어떤 그 엘엔지를 가지고, 예, 우리 지금 일본이나 대만이나 중국 등 이런 어떤 이 동북아의 엘엔지 시장에서 사실 엘엔지를 트레이딩 한다든지 엘엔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기 좋은 어떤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그런 걸 이제 구축하고 있는 중이네요. 예. 예, 이렇게 그 민간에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국내 좀 전체적인 어떤 어떤 가스 시장이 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네, 제가 저기 여기 협회에 예, 상근직으로 이렇게 협회를 맡아서 이렇게 엘엔지 산업을 더 지켜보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예, 중동에서 제가 그 엘엔지 산업을, 어, 그리고 또 한국으로 엘엔지 어떤 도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걸 좀 지켜볼 기회가 있었는데, 예, 엘엔지는 사실은 원자력 같은 어떤 그런 에너지가 경직적인 데 비해서 굉장히 유연한 어떤 그런 어떤 발전 시스템입니다.
음, 예.
그리고 태양광이나 풍력처럼 어, 햇빛이 없거나 바람이 안 불 때는 이 어려운 어떤 전력을 공급하기 어려운 어떤 그런 간헐성 문제를 갖다가 보완할 수 있게 좋고, 그리고 개도국이라는 데서 쉽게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봤을 때는 한국이 사십 년간 그리고 직수입을 통해서 이렇게 축적된 엘엔지의 어떤 가스의 어떤 시장과 산업의 경쟁력을 가지고 이제는 어, 아시아권이라든지 다음에 이제 글로벌로 나가서 우리가 에너지 서비스의 공급자로서 굉장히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나가기 위해서 조금 더, 어, 뭐 우리 협회라든지 우리 엘엔지 업계에서 조금 더 힘을 모으고 다양한 어떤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저희가 세계 시장에 새로운 어떤 그런 성장 동력으로 저희가 좀 거듭날 수 있게끔 하는 게 제 바람이고, 앞으로의 어떤 방향도 엘엔지 산업을 그렇게 좀 나갔으면 하는 기대가 있고, 저희들도 그런 걸 좀 적극 지원, 어, 지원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단순히 이제 에너지원으로서가 아니라 이 엘엔지 산업을 갖다가 우리의 어떤 동력으로 좀 삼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고 있는 거네요. 예.
예, 예.
앞으로 또 산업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도 좀 궁금합니다.
예, 그 저기 엘엔지는 사실은, 어, 지금 시장이 좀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옛날에는 엘엔지를 쓰는 어떤 수요 국가도 한 열 몇 개 국가, 그다음에 공급 국가도 열 몇 개이기 때문에 석유하고 틀리게 굉장히 시장이 공급자 위주로 돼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엘엔지에 대해서, 어, 이런 어떤 그 공급자의 어떤 그런 영향이 많이 줄어들고, 어떤 엘엔지를 사더라도 특히 이제 미국의 셰일가스부터 시작이 됐는데, 엘엔지를 사서 저희가 필요하면 베트남에 팔 수도 있고, 어, 그런 걸 저희가 목적지 조항이라는데, 반드시 저희가 필요한 용도를 국내에만 쓰는 게 아니고 이거를 필요하면 저희가 일본이라든지 다른 데 팔 수 있게끔 그런 목적지 조항이 없는 그 엘엔지가 전 세계 엘엔지 그 거래의 반을 지금 넘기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어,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카타르 정부라든지 호주 정부에서 엘엔지를 갖다 공급했는데, 요새는 이제 그 비피라든지 토탈, 또 일본의 어떤 종합상사 등 다양한 어떤 그런 엘엔지 거래사, 저희가 포트폴리오 사업자라고 하는데, 이런 회사가 생겨서 옛날처럼 이십 년, 이십오 년 고정된 가격이라든지 유가에만 딱 연동된 어떤 그런 가격으로 한 굉장히 이렇게 이 경화된 어떤 그런 거래 구조를 갖다가 많이 풀고 있어서, 최근 들어서는 거의 이런 어떤, 어, 중간 포트폴리오 사업자들이 그 풀링을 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엘엔지를 여기저기 사가지고 자기들이 좋은 조건으로 다양하게 오 년짜리, 십 년짜리 이렇게 팔고 있고, 그런 것이 지금 최근에 사십 퍼센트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엘엔지 시장과 산업이 지금 globally 막 바뀌고 있습니다.
음.
특히 지금 에, 디엑스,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든지 에이엑스라 해갖고 에이아이 transformation인데 전기가 엄청 많이 필요하고 전기의 어떤 퀄리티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지금 이 엘엔지 발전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됐고, 특히 한국이 잘하고 있는 엘엔지 기술 분야를 엘엔지와 접목시키면 예를 들어서 카본 캡처, 그러니까 탄소를 포집하고 저장하는 그런 기술이라든지, 그다음에 브이피피라고 해서 가상발전 시스템, 그다음에 아, 수소 기술 시스템, 이런 것들은 엘엔지와 접목이 되면 우리나라가 기술, 이런 에너지 기술을 장착한 비즈니스 모델을 엘엔지를 갖다가 전 세계에 저희가 그런 솔루션을 팔 수 있는 좋은 어떤 그런 에너지원이 되-, 될 거로 기대하고 있고, 그런 방향으로 우리 엘엔지 분야가 나갈 수 있도록 정부의 정책이라든지, 그다음에 여기에 산업계에 몸담고 있는 기업이라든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그런 방향으로 하면 앞으로 향후 한 십 년, 이십 년간 저희가 반도체라든지 바이오 이런 어떤 분야에 버금가는 중요한 어떤 그런 성장 동력으로 우리가 좀 어, 키워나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예, 예. 네, 네. 네, 직수입해서 에너지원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어떤 우리나라의 산업, 엘엔지 산업으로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또 역할이 또 있겠네요.
예, 특히 최근 들어서 지금 트럼프 이 점 영이라서 새로운 미국 정부 하에서 이런 어떤 엘엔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세계 일 위 정도에 지금 수출하고 있지만, 지금, 어, 그 수출하는 물량을 지금 향후 오 년간 두 배로 늘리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 두 배로 공급하는 그 물량의 대부분이 사실 아시아권에서 흡수해야 되고, 예, 미국의 어떤 여러 가지 셰일가스를 갖다가 저희가 한국의 어떤 그런 어, 인프라 시스템이라든지 플랫폼을 활용해 가지고 아시아권에 예, 우리가, 우리가 접목을 시킨다면 어, 탄소 중립 시대에도 걸맞고, 그다음에 에너지 전환 시대에도 걸맞고, 그다음에 필요한 에너지 안보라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전 세계, 특히 아시아권에 우리가 확보시킬 수 있는데도, 어, 미국과의 어떤 그런 파트너십도 굉장히 우리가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우리나라 엘엔지 산업 발전을 위해서 계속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